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세상을 바라볼 때에 두렵고 떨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바라볼 때에 저희들에게 평안 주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사오니 오늘 이 새벽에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무거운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볍고 또 하나님 주시는 귀한 사명의 짐을 지고 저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지존하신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 드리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우리가 사무엘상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상의 시작은 사무엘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나는 역사부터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사무엘이 태어나기 앞서서 한나라는 여인의 기도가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일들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어떤 다른 사람을 괴롭힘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억울함 또한 자기의 힘듦을 풀어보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 인생 가운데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때 이것을 어떻게 풀어가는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한 모습이고 온전한 신앙이라는 것이죠. 때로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은 남 탓을 할 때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든 원수를 갚아야 되겠다라는 생각하는 경우도 참 많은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갚아주시고 또한 가장 선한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한나란 여인이 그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점들이 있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가장 선하고 또한 가장 온전하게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참 많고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함으로 이겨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은 두 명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한 명의 이름은 한나이고 또 한 명의 이름은 브닌나입니다. 이들은 엘가나라는 사람의 아내들이죠. 원래는 하나, 한나가 먼저 엘가나와 결혼했는데 그에게 자식이 없어서 자식을 얻기 위해서 브닌나라는 여자를 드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브닌나는 자녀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둘에게는 어려움이 있었는데 한나는 남편의 사랑이 있었지만 자식이 없으므로 고통이 있었고, 또한 이 브닌나라는 여자는 자식은 있었지만 남편의 사랑이 없으므로 고통스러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한나와 브닌나가 자기의 고통을 해결하는 방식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브닌나란 여자는 자기의 고통, 자기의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했냐면 한나를 괴롭게 함으로 자기 자식을 가지고 한나 앞에서 자랑을 하고 또한 그것으로 한나의 마음을 격동시켜서 한나의 마음을 괴롭게 함으로 자기의 분을 풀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한나는 자기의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가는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을 통해 풀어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죠. 이 브닌나란 여자가 한나를 괴롭혔지만 한나가 속상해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순간적인 희열을 느끼기도 했겠지만 결코 그 안에 있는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나란 여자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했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함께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한나가 아들을 낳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아들을 낳게 되었는가? 여호와께서 그를 구원하셨다. 즉 다시 말해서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이죠. 즉 브닌나란 여자는 자기의 힘들과 어려움을 한나를 괴롭게 함을 통해, 그리고 한나가 괴로움을 하는 모습을 통해서 희열을 얻으려고 했지만 결코 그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한나란 여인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 여자의 눈물이 바뀌어 기쁨이 되게 하시고 또한 간구가 변하여 구원의 은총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갈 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우리가 괴롭고 힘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 우리는 그 괴롭고 힘들었을 때 어떤 대상을 찾아서 그것을 통해서 그 괴롭고 힘든 것을 해소해 보려고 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근본적인 해결은 어디서 오는가? 여호와께서 갚아주실 때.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은 주님의 날이 이르렀을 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모든 억울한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애통한 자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때, 또한 우리의 애통한 마음을 위로해 주실 때 우리가 모든 것들을 이기고 견뎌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 함께 사무엘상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 브닌나란 여자는 자기에게 있는 유일한 자랑거리, 그것을 가지고 한나의 마음을 괴롭게 했습니다. 즉 자식을 가지고 한나를 괴롭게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한나에게 자식이 생겼습니다. 그럼 한나에게는 남편의 사랑도 있고 자식도 있으니까 브닌나에게 승리한 것 아닙니까? 그러면 이 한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브닌나를 찾아가서 브닌나의 마음을 격동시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한나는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영광을 올려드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을 온전하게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어떤 사람은 억울하기 때문에 출세했다고 합니다. 또는 어떤 사람은 억울하기 때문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럼 성공하고 나서, 출세하고 나서 그것을 어떻게 씁니까? 자기의 억울함을 갚기 위해 쓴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한나는 억울하기 때문에 출세한 것이 아니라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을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의 억울함을 푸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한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모습이 그녀의 삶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 가운데 참 억울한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습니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내 억울함을 풀고 또한 내 힘듦을 푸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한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 힘들고 어려운 일을 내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또한 다른 사람을 원망하거나 탓하거나 괴롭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게 하옵시며 오직 주 앞에 엎드리고 주님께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 일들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